이번에는 여리여리한 컬러의 312호 먼저 발라보도록 할게요. 우선 랑콤 압솔뤼 에나멜 라커 312호의 특징은 핑크색이기는 한데 보통 저는 핑크색 립을 바를 때 발색이 잘 안되니까 몇 번씩 바르다 보면은 입술 각질이 엄청나게 부각이 돼서 그냥 핑크색 각질 덩어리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. 지금 여러 번 덧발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촉촉하면서 각질 부각이 전혀 없거든요. 지금 제가 발라본 연한 핑크색 중에서는 가히 최고라고 말씀드릴 만큼 각질 부각이 없는 것 같아요. 핑크색 사용하시면서 각질 부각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요거 정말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렌지 컬러의 수지립스틱 515 사용해볼게요. 다음은 강렬한 레드 컬러의 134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세 가지 모두 사용을 해봤는데요. 우선은 밀착력이 좋으면서도 굉장히 글로시한 느낌이에요. 확실히 틴트랑 립글로즈의 장점을 모아둔 느낌이라고 할까? 발색은 잘 되면서도 좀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빛나는 그런 글로시함이 있어서 조금 더 매력적인 립을 완성해주는 것 같은데요. 이번 랑콤 신제품 립, 립 덕후들이라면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.